강서구청역 주변은 도시철도 이용객들과 인근 지역으로 출퇴근하는 시민들로 주차난이 심해 주민들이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강서구는 주차난 해소를 위해 강서구청역 역세권 공영주차장을 조성합니다. 강서구는 국 12 등 총 72억 원의 예산을 들여 대저 1동 구청 인근 9,222제곱미터 부지에 승용차 242대를 동시에 주차할 수 있는 공영주차장을 조성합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장기적인 안목에서 충분한 주차 공간을 확보해야 했는데요. 이런 차원에서 역세권 공영주차장 조성은 강서구가 부산시와 적극적인 협의를 통해 이뤄낸 것으로 토지 보상을 완료하고 작년 12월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강서구청역 역세권 공영주차장은 현재 조경석 설치와 주차블록 포장, 진출입로 시공을 완료했고 조경식재와 보행로 조성을 거쳐 올 12월 중 준공할 예정입니다. 강서구청역 역세권 공영주차장은 완공 후 내년 2월 28일까지 이용자들에게 무료 개방되는데요. 강서구는 무료 운영 기간 동안 효과와 문제점 등을 분석해 유료 운영 전환 등 역세권 공영주차장에 대한 운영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번 강서구청역 역세권 공영주차장 설립은 김해국제공항과 도시철도를 이용하는 시민들에게 편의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강서구는 이번 사업이 강서구청역 주변 주차 질서를 확립하고 주민 불편 해소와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커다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건조한 날씨로 산불이 자주 발생하죠. 강서구는 산불 방지를 위해 산불 감시원을 배치하고 진화대 운영, 방화선 설치 등 산불 방지 종합대책을 마련했습니다. 강서구는 지난 11월 1일부터 내년 5월 15일까지를 산불 조심기간으로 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강서구는 구청 녹지공원과의 통합 산불 방지 대책본부를 설치하고 비상근무를 실시하는 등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10월 6일부터 이틀간 산불 감시원과 진화대 채용 선발이 있었는데요. 강서구는 녹산동과 가덕도동에 근무할 산불감시원 100명과 산불진화대 18명을 심사위원을 통한 면접과 체력평가 등 직무 수행평가를 실시해 선발했습니다. 산불감시원은 등산객이 자주 찾는 가덕도 연대산 일원과 녹산동 봉화산 일대 등 79개 산불감시초소에 배치되는데요. 산불 예방 감시 활동, 입산 통제, 논 밭두렁 소각 행위 등을 단속합니다. 18명의 산불 진화대는 주 2회 진화 훈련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산불 진화차에는 각종 장비와 물을 채워 상시 대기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또한 강서구는 산불 발생 시 확산 방지를 위해 산불 방화선 구축 사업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10월 27일 봉화산 등 4개 산지 주요 등산로 주변에 폭 10m, 길이 21.3km의 산불 방화선을 구축 완료했습니다. 강서구에는 국공, 사유림 등 모두 4,383헥타르의 산림이 존재하는데요. 강서구는 산불 예방에 총력을 기울여 지난 2014년 가을부터 한 건의 산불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강서구가 가덕도를 찾는 관광객들을 위해 야생화 군락단지를 조성하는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현장을 카메라에 담아왔습니다. 이곳은 수국 등 다양한 야생화를 심어놓은 가덕도 야생화 군락단지입니다. 야생화 군락단지 조성 사업은 가덕도 외양포마을 관광명소화 사업의 일환으로 지난 7월에 1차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1차 조성 사업으로 강서구는 외양포 일본군 포진지 인근의 8,100제곱미터 규모의 수국과 애기동백 13,000여 그루를 식재했는데요. 쉼터 두 곳과 산책로도 조성했습니다. 이번에 펼쳐진 사업은 야생화 군락단지 2차 조성 사업인데요. 천성 IC부터 외양포항까지 진입 도로변과 외양포 일본군 포진지 주변 8,700제곱미터 면적의 경관을 개선했습니다. 강서구는 총 사업비 1억 7,200만 원을 들여 지난 9월부터 11월 말까지 수국 약 8,250본을 구입해 8,700제곱미터 면적에 식재했는데요. 산책로에는 보행 매트와 목교를 설치해 관광객들의 편의를 도모했습니다. 가덕도 야생화 군락단지가 천혜의 자연환경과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경관으로 관광객들에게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강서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